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비플라이소프트 빅데이터 분석 팀장을 맡고 있는 이경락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원래 여기서 여러분들과 좀 다른 맥락에서 어떻게 보면 저는 인문사회 쪽을 전공을 하고 학위는 언론학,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 쪽을 했었던 사람이라 어떻게 보면 데이터의 그런 물리적 특성이나 이런 것들과는 조금 다른 방향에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 사실 섭외라고 할 수 이게 그렇게 뭐 아주 길게 오랫동안 이루어진 게 아니다. 좀 어떻게 보면 좀 급하게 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여기서 발표해야 되는 것들의 정체성을 콘텐츠, 그러니까 어쨌든 제 발표문의 콘텐츠를 어떤 방식으로 가야 될까 좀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어, 회사 얘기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그러면 여기 오는 청중들께서는 과연 어떤 성격 분들이 가장 많으실까? 예를 들어서 한, 이제 빅데이터 혹은 데이터 산업에 막 눈을 뜨고 여기서부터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찾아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지, 아니면 기존에 무언가 데이터라고 뭔가 쌓아놓긴 했는데 뭔가 데이터 삼 법이나 이런 것들 뭐 제약 조건들도 있고, 근데 이것들을 어떻게 전환시켜서 새롭게 만들어 볼 수 있는 것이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오실 수가 있고, 그리고 아주 고도의 에이아이 기술이나 혹은 빅데이터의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른 산업들의 현황은 어떤가 이것을 보러 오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뒤에서 이제 좀 고도화된 것들은 뒷부분에 얘기를 하고, 저는 조금 더 원론적으로 어떻게 보면 인문사회적인 접근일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위주로 과연 저희 회사, 그러니까 과거에 그러니까 빅데이터 이름 전, 꽃이라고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 비정형의 그런 딱 쌓아놓기만 했었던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이름을 불러서 빅데이터라는 꽃이 되고 그것에다가 에이아이를 덧붙여서 서비스가 되고 그것들을 가지고 활용할 수 있게 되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어, 뭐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지금도 회사 경영하시는 입장에서도 그렇고, 어, 혹은 뭐 지금 현장에서 뛰시는 분들도 그렇고, 뭐 홍보를 하시거나 이런 분들도 항상 듣는 얘기가 아마 제사 차 산업혁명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아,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가 돌아왔으니까 엄청나게 많이 변하고 이 시대에는 에이아이랑 빅데이터를 가진 기업들이 엄청나게 날 거야. 그 산업을 좀 더 해야 될 거야 라고 했는데, 어, 공교롭게도 이제 저는 사실 이 사 차 산업혁명 이야기가 나왔을 때부터 사실 굉장히 부정적인 입장이었습니다. 음, 왜 그랬었냐면, 어, 여러분들이 그, 그 클라우스 슈밥이라는 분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보면 원래 공대에 계시다가 미국 유학 가서 미국 유학에서 네트워크 많이 만들어서, 어, 다시 스위스로 와가지고 그 네트워크 이용해서 어떻게 포럼 하나 만들었는데 크게 엄청 대박 쳐가지고 지금까지도 의장으로 계신 그런 분들이에요. 그래서, 어, 그 되게 욕도 많이, 막, 많이 먹기도 하고 그 선진국들의 포럼이라고 하는 다보스 포럼에서 가끔 이렇게 한마디씩 세계적인 주제를 던져주면 그걸 덥석덥석 잘 물어서 이제 그게 하나가 이슈가 되긴 하는데, 어, 지난번 같은 경우에는 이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주제를 우리나라가 잘 이렇게 덥석 많이 문 그런 형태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컨셉 자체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슈밥이 먼저 하게 그 한 게 아니라 예를 뭐 알버트 카 뭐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시작해서 팔십 년대까지 때때로 계속 어 이런 것들이 새로운 산업혁명이다라고 해서 뭐 정보통신, 원자력, 전자통신, 뭐 유전공학 이런 것들 가지고 계속 말은 있었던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사 차 산업혁명이란 말은 굉장히 마케팅적인 용어입니다. 아니, 뭐 웹 이 점 영 이런 뭐 이런 표현들처럼 사실은 어떻게 마케팅적인 용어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그걸 부정할 것이냐? 그렇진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적어도 이 사 차 산업혁명이란 말은 이게 정체가 애초에 모호하게 출발은 했지만 새로운 정부가 우리가 추진하고자 하고 하는 방향성에 대한 슬로건으로서는 적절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 창조경제를 맨날 욕할 것만 아니라 그 컨셉 자체와 나아가는 진행하는 방향성들이 옳았듯이 이 사 차 산업혁명도 애초에 출발은 되게 마케팅적이고 어떤 사기꾼에게 속아서 저렇게 되는 거 아닌가 싶었을 수도 있겠으나 어쨌든 우리가 진행해야 된 슬로건으로서는 매우 적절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이후로 이제 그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까지 만들어서 앞으로 우리가 먹거리를 어느 방향으로 나가야 될까들을 계속 가이드라인도 제시하고 지금처럼 진흥원 같은 여러 군데에서 어, 빅데이터 혹은 에이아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음, 찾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그것들이 제도적으로 보완되는 데는 아직까지 상당 부분한 제약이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어, 그러, 그, 그래서 그렇다면 기존에 빅데이터라는 것들 한 번도 해본 적 관점도 없었던 회사들이 과연 어떻게 해서 빅데이터랑 에이아이나 이런 거에서 신사업이나 새로운 사업 영역에서 어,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이게 가장 저희한테는 핵심적인 과제였습니다. 사실 알고 보면 저희 회사는 지금 앞서 말씀드린 저작권과 관련된 회사입니다. 음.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빅데이터 에이아이를 한 지가 채 이 년도 안 됐습니다. 저희는. 그런데 지금 만들어낸 비즈니스 모델이나 서비스는 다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고 에이아이 분석을 통해서 굉장히 고객들에게 호응을 얻고 있는 그런 서비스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제 애초에는 어, 이 저희 그 비플라이 소프트라고 하는 에서 이제 뭐 사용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아이서퍼라고 하는 전자 스크랩 플랫폼을 만드는 곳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홍보 일 하시는 분 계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오늘 우리 회사에 관련된 어떤 신문이 나왔다. 그러면 그거를 매일 아침 이렇게 스크랩하고 복사하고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C레벨로, 그러니까 씨이오나 이런 분들에게 전해주고 스크랩하던 걸 예전에 많이 그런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너무 귀찮고 쓸모없는 일이다 그러니까 그거 인력들이 많이 투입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걸 편하게 해주기 위해서 어, 신문 같은 거, 지면, 지면 신문이죠. 신문을 스크린, 아, 스크랩하고, 그러니까 오씨알을 통해서 그것들을 문자로 다시 텍스트로 digitalizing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더 쉽게 편집해서 위에 보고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전자 스크랩 플랫폼을 원래 저희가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어떻게 산업의 보호를 받고 있었냐면, 어, 저기 정부 정책 변화를 해서 뉴스코리아 사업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저게 뭐냐면 지금도 진행 중인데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뉴스 저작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적어도 공공기관 너희들은 뉴스를 저작권을 가지고 내부에 공유를 하거나 이렇게 할 때 돈을 제대로 내고 써라. 어, 그것들 돈 제대로 내서 언론사들한테 그 돈을 저작권을 내, 내게 하라끔 하는 것이 이게 이제 베른 협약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나타난 것들이 뉴스 코리아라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작권 비용을 주게 되는 거죠. 지금도 저희 플랫폼을 이용하는 그러니까 고객사들은 상당히 많은 것들을 그 뉴스에 대한 저작권으로서 다른 언론사들에게 지급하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회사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저희하고 딱 두 회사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매일 그 스크랩하고 그 복사된 것들을 전송해주는 이런 식의 업무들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홍보 업무나 이런 곳에서는 이제 당연히 고객사들에게 좋은 이제 긍정적인 그 반응은 이끌어 냈긴 했죠. 근데 사업 자체가 어떤 뭐 분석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단순히 무언가를 대행해 주는 겁니다. 그냥 서비스업의 형태에 그치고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런데 계속해서 이제 뉴스 서비스들이 변해가고 있는 거죠. 얼마 전에도 네이버도 앞으로 어떻게 이제 뉴스 변하게 될 건지, 그 네이버 포탈 안에서도 뉴스를 보게 되면 그 광고비를 다시 이제 언론사에게 지급하는 이런 방식으로 이제 바꾸겠다 이렇게 했지만, 이로 인해서 저작권 생태계는 상당히 많이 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런 변화 과정 속에서 여전히 저희의 예전 사업들은 제자리였던 것. 그냥 아, 뭐 대행, 스크랩 같은 거 대행해주고, 어, 이런 것들 편리하게 전자적으로 볼 수 있게만 해주면 되지. 근데 이천육 년부터 수십, 그러니까 수억 건의 기사들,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은 기사들을 쌓아왔는데 그 비정형 데이터 텍스트들을 그냥 기사로만 이제까지 남겨놨던, 이 년 전까지만 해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뀐 것들이 어, 그래서 시장 조사를 해봤습니다. 아, 그러면 이 스크랩 서비스나 이런 것들을 하는 홍보실 담당자들이 어떤 서비스들을 원할까 했더니, 아, 그냥 텍스트가 아니라 이것들 간단한 통계부터 시작해서 텍스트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좀 분석적으로 오는 그 서비스에 대한 수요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러면 이 비정형 텍스트로 되어 있는 애들을 어떻게 의미 있는 것들을 뽑아낼까라는 것들을 연구를 시작을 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텍스트 마이닝, 뭐 R이나 파이썬을 화-, 활용한 그런 방법들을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기 시작을 했고, 그러, 그걸 통해 그, 아, 그런 것들을 또 결과물들을 시각화하는 데이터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서비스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 아, 그렇게 하다 보게 되니 오히려 이제 고객사들 입장에서는 단순히 기존에서 기존에 무언가 서비스를 대행하는 게 아니라 더, 좀 더 인사이트 있는 데이터들을 그냥 뉴스 속에서도 굉장히 많이 찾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개체명 인식 같은 거, 그런 거, 그러니까 텍스트 안에서, 어, 누가 화자가 누구인가를 계속해서 개발을 하게 되면 어떤 것들이 가능하냐면 나중에 이 뉴스의 정보원이 누구인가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에이아이를 통해서 감성 분석을 통해서 어떤 도메인, 그러니까 그 고객의 입장에서 학습을 시켜서 긍정 구성을 하, 해놓게 되면 나중에 장기적으로는 아, 어느 부서에서 나온 기사들은 부정이 많았는데 그 부정의 출처가 시민단체더라. 개체명에서 그러면 아, 시민단체에 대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피알 전략을 세우겠다, 이런 것들이 다 인사이트가 도출이 되는 거죠. 이제 그런 식의 분석들이 가능해진 서비스들을 에, 빅데이터를 분석하고 에이아이를 활용함으로써 좀 가능해졌습니다. 어, 그래서 이미 저희가 이제 그런 가능성을 볼 수 있었던 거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비정형 텍스트지만 저희는 이천육 년부터 수십, 수십억 건의 뉴스 텍스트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이미. 근데 아무도 그것들에 대해서 빅이라는 이름을 안 붙여줬죠. 그냥 데이터가 뭐 저게 뭐야 였는데 이제 텍스트 마이닝 기법들이 발전하게 되부터 그것들은 활용 가능한 빅데이터가 됐습니다. 그래서 몇 년치부터 몇 년치까지도 다 분석해서 이때는 어느, 어떤 보도 형태가 나왔는지, 주로 어떤 것들을 주제를 다뤘는지 이런 것들을 텍스트를 분석을 할 수가 있게 됐죠. 이제 그런 것들이 가능하게 만들었던 것이 바로 이미 확보된 빅데이터, 그리고 최근 들어서 계속 발달하고 있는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들, 이런 것들을, 어, 이런 것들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좀 저희가 좀 특이한 게 사실은 좀 안정적인 그 사업 경쟁 환경이었습니다. 어, 왜냐하면 저작권 사업, 뉴스코리아라고 하는 사업에 할 수 있는 저작 그 회사는 저희 회사랑 다른 회사 딱 두 군데밖에 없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어떻게 되면 그 고객층을 보유하고 있죠. 지금도 중앙정부기관이나 지자체 뭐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저희 고객사들인데, 저희가 새로운 서비스를 맞추, 개발하기가 훨씬 쉬운 거죠. 이미 기고객사, 기존 고객사가 무엇을 원하는지만 알면 조금만 분석해서 그것들을 가지고 새로운 서비스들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환경들이 사실은 저희에게 굉장히 유리했었습니다. 근데 그런 것 덕분에 지금 새로, 새로운 신상품들을 만들어냈고요. 어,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서비스하고 있는 내용들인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에이비 통계 같은 경우 예전에 그 광고 가치랑 뭐 홍보 기사 가치가 같다라고 얘기했었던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통계 값을 통해서 자기네 보도 자료의 가치가 얼마나 된다 이런 걸 되게 알고 싶어 하세요. 근데 그런 것들도 이제 빅데이터를 통해서 훨씬 쉽게 어 당신의 오늘 조선일보 삼 면에 난, 난 기사의 가치는 어, 광고 환산과 비슷한 뭐 삼천만 원이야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보여줄 수가 있게 되고, 그 고객사들은 그걸 통해서 이제 광고 집행도 하게 되고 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뭐 이런 통계들도 새롭게 컨셉으로 만들어내고, 어 그리고 그리고 저희가 에이아이 기술을 도입하기 위해서 개인, 개별적인 그 팀, 어, 연구진도 운영을 하긴 했지만 사실은 결정적인 것들이 어, 실제 에이아이 기술을 굉장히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회사를 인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부족하거나 서비스에 활용하기 위한 회사를 인수를 해서 에이아이 기술들을 더 이제 보완을 했었던 것이고, 그 기술을 가지고 있었던 회사가 좀 어느 정도 그래도 그 은행권에서 그 뭐 챗봇 같은 거를 운영을 하고 이런 것들 성격이 있었고, 이십 년 동안 이제 텍스트 마이닝과 그런 것 분석에 굉장히 노하우를 가지고 있었던 거기 때문에 그 회사를 인수함으로써 좀 더 시너지를 낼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그 서비스와 관련해서 뭐 새로운 분석 기법들을 계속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특허 신청도 하고 어떻게 해서 그 단순히 그 전에 아, 단순히 이제 스크랩해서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어떻게 의미를 넣을 수 있을까들을 계속 분석해서 뭐 이런 지수들을 새롭게 개발을 하는, 아, 했었고, 어, 뭐 이 컨셉들은 뭐 보시면 알, 알 겁니다. 기존에 아무도 하지 않았었던 내용들인데 실제로 보도 자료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실제 그 현장에서 활용될 수 있는지 가장 좋은 지수들을 개발하고 그런 작업들을 했었고요. 이것도 다 그런 마찬가지입니다. 뭐건 저희 서비스이기 때문에 요거는 뭐 저희가 깊이 있게 소개하진 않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빅데이터 분석 같은 경우도 저희가 개별적으로 뭐 보고서 형태건 저희 플랫폼으로 만들어서 어, 이렇게 지속적으로 어, 분석 서비스를 개별적으로 수행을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고서 이제 그런 기술이나 노하우가 쌓이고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새롭게 만들어낸 서비스 같은 것들이 이제 이런 온라인 모니터링 같은 서비스입니다. 이, 이따가도 이제 어, 발표하시는 분이 뉴스 텍스트를 통해서 어떤 뭐 증권과 관련된 정보 뭐 이런 것들을 분석하는 것들을 아마 다루실 것 같긴 한데, 저희는 이제 단순히 어, 기존에 이제 스크랩해 주는 것들이 아니라 이제 시대가 굉장히 많이 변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에 맞는 서비스를 개발했습니다. 왜냐하면 최근과 같은 경우에는 뭐 가짜 뉴스라고 흔히들 얘기는 하지만 그런 거짓 정보들이나 이런 것들을 공공기관뿐만 아니라 기업들이 굉장히 빨리 캐치해야 되는 그런 수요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텍스트들, 그러니까 저희는 뉴스 텍스트를 저작권을 가지고, 가지고 오기도 하니까 가-, 그 뉴스를 비롯해서 온갖 채널들, 뭐 커뮤니티나 혹은 에스엔에스 같은 것에서 나온 그런 부정적인 이슈들이 나올 때 바로 그것을 그 고객사의 입장에 맞게 해서 긍부정을 해석을 하고 그 부정적인 이슈가 좀 파-, 사회적 파급력이 높게, 높게 나타나는 여론 호응도 같은 컨셉을 이렇게 적용해서 나타나면 바로 알람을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사실은 고객사들 입장에서는 어? 우리와 관련된 이슈가 갑자기 뭐가 나왔는데 하면 바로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샘 같은 경우가 사내 성폭력 문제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서 그렇게 주가가 폭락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한샘이라는 게 저희 고객사였다면 저희가 모니터링하고 있는 사이트에서 어, 한샘에서 나오지, 나오지 않을 법한 성폭력이라는 만, 문, 그 키워드가 나왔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바로 그 알려줌으로써 그걸 위기 대응을 할 수가 있게끔 하는데, 최근에는 이런 위기 대응이나 혹은 쟁점 관리에 있어서 모니터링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됐고, 저희들은 이런 것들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아이를 통한 텍스트 마이닝 이런 것을 통해서 서비스화하였고 지금 굉장히 그런 것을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저희가 만들어낸 방금 말씀드린 그런 플랫폼의 화면들입니다. 그래서 어, 버즈량이 얼마나 되고 무슨 위기들이 있었고 그 위기의 추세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하는, 어, 저희 서비스인데, 이건 서비스 측면이니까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 어, 그리고 이런 향후 이 서비스들은 에이아이나 이런 빅데이터가 얼마나 축적되는가에 따라서 완전히 방향성이 더 진화, 진화될 수가 있습니다. 아까도 뭐 에이, 그 텍스트 마이닝의 여러 가지 기술들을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개체명 인식이나, 근데 이제 장, 이제 그 기술들이 더 밝게 발달하게 되면 이제 구문 분석 같은 것들도, 그러니까 기계 독해 같은 것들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면 어떤 뉴스 기사 안에서 있는 문제, 한 문장이 과연 어떤 문장의 성격인가. 예를 들어서 아, 어디에서 불산이 유출이 됐다, 누출이 됐다 그러면 아, 이게 환경에 해당하는 건지 뭐 여러 가지 지수가 있습니다. 사회적인 문제인지 기업의 지배구조의 문제인지 이런 이에스지 같은 데 지수에서 아, 이거는 환경의 문제다라고서 에이아이가 판단을 하고, 아, 근데 누출 사고로 사람들이 세 명이나 죽었어 그러면 환경이 위험도 중에 봤을 때 오 단계 중에서 아주 위험한 그런 부정적인 평가를 내리는 거죠. 그래서 기계가 저동, 저절로 뉴스에서 나왔었던 것들을 가지고 해당 기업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그, 그 수치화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장기적으로 가능해질 겁니다. 그렇게 가능해지면 그것들을 활용한 일종의 비재무 정보를 가지고 투자를 할 수 있는 뭐 이런 것들도 가능해지겠죠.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온라인 모니터링이나 에이아이 분석 기술들을 저희가 더 발전시켜서 하고자 하는 방향성입니다. 어, 그리고 뭐 저희 회사에서 또 다르게 하고 있는 것도 이제 블록체인 같은 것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어, 기존에 있었던 미디어 같은 경우 생태계가 좀 불안전하기 때문에 광고주와 혹은 소-, 그 이용자들 그리고 어, 기존 매체들 혹은 새롭게 신규의 매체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이용자들끼리 생태계를 구성을 해서 그 안에서 가짜 뉴스들을 계속 검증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도 새로운 뭐 하-, 사업 방향으로 제시를 하고 있고, 어쨌든 기-, 이 년 안에, 이 년 만에 기존에 이, 그냥 거의 삼 차적, 삼 차, 삼 차 서비스 산업인데 거의 대행만 하셨던 작업들이 완전히 첨단 산업으로 변, 경, 아, 변화하는데 걸린 시간은 딱 이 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그것들이 왜 가능했는가? 이게 사실은 마지막 차트고 핵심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어, 저희가 사실은 어, 빅데이터를 그전에도 계속 수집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별 대단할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가지고 있었던 데이터들, 그냥 쌓여있는 데이터들에게 이름이란, 빅이라는 이름을 붙여줌으로써 빅데이터를 만드는 거예요. 정제해서 활용할 수 있게끔 쌓아놓으면 그것을 판매하는 것만으로도 이제는 그것들만으로도 이제 거래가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거고, 그리고 에이아이 방면입니다. 에이아이에 대해서 접근하실 때 많은 분들이 아, 우리 에이아이 인력 새로 뽑아야 돼. 그러면 아, 걔도 굉장히 비싸고 연봉도 많이 줘야 되고 사-, 한국에 인력도 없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에이아이 엔진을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에이아이 엔진들은 구글이나 이런 데서 엄청나게 잘 만들어놨고 공개되어 있는 게 엄청 많거든요. 그것들을 잘 해석하고 이해해서 우리 서비스에서 맞춰줄 수 있는 사람 정도면 충분하고, 그거는 석사급 인력 정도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 사람들 막 엔진 개발자들을 못 치, 뽑을 수도 없고 심지어 어렵고, 특히나 어, 언어 기반으로 하는 한국어 그 관계에서는 엔엘피나 뭐 엔엘유 같은 경우에서는 그런 것들은 더 많은 작업들이 진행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필요한 에이아이 관련된 인력의 수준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인력을 뽑았으면 우리 비즈니스에 맞게끔 그쪽만 계속 개발하면 됩니다. 우리가 에스티티 같이 뭐가 소리를 뭐 텍스트로 바꿔가지고 그걸 모니터링하는 사업을 하면 거기에다만 포인트를 맞추면 되지, 꼭 에이아이 뭐 이쪽도 하고 저쪽도 하고 그런 거 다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 인력을 뽑아서 그 우리가 가고자 하는 비즈니스 모델에 맞게만 계속 응용하고 하면 얼마든지 서비스가 가능한 것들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데이터 시각화입니다. 저희가 좀 특화, 저희가 좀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 갈수록 데이터들을 쉽게 이해하고자 하는 수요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데이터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 아니라 데이터를 어떻게든 가공을 해야 됩니다. 예쁘게 가공해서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식의 기술들과 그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뭐 그 뭐 사 차 산업혁명 시대고 뭐 이렇게 해서 인공지능 하면 사람 일자리 줄어들고 뭐 어떻게 이런 말들을 많이 하지만 결정적으로 가장 의미 있는 인사이트는 사람이 아니면 지금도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인사이트를 뽑아낼 수 있는 전문적인 인력들을 충원하는 것들이 정말 중요하고, 그 인력들을 통해서 그 오히려 빅데이터나 혹은 에이아이의 방향성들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방향, 그런 쪽 측면에서 이런 인력들, 인사이트를 가질 수 있는 인력들을 확보하는 게 매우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희 이 네 가지를 저희 회사가 지금 어느 정도 반, 그 에이아이나 빅데이터 쪽으로 성공적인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가장 큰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